곰니홈트의 새로운 코너 원스키. 오늘은 제가 호야스토어라는 수상스키 브랜드를 모아놓은 곳을 쇼핑을 갔거든요. 그래서 그 쇼핑 후기를 말씀드리려고 해요. 일단 논현동에 위치해 있고 금남리점도 같이 있다고 해요. 근데 저는 이제 인천에서 가기에 논현동이 조금 가까워서 논현동으로 방문을 했고요. 처음 방문하니까 되게 다양한 수상스키 브랜드들이 다 있고 뭐 옷뿐만이 아니라 스키, 뭐 고글, 헬멧, 장갑 다양하게 다 있더라고요. 처음에 저는 네이버 호야스토어를 검색하고 일단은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봤어요. 보면 저는 구디 거를 구매를 하려고 했고 수상스키 여자 사이즈가 X small이랑 스몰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키가 조금 있고 살집이 있는 편이라서 스몰로 해서 입어봤어요. 그래서 옷 같은 경우에는 보면 좀 많이 이제 낑겨요. 지상에서 입었을 때에는. 그렇게 낑기게 입어야 이제 물에 젖었을 때 조금 이제 딱 달라붙어서 위험도가 조금 사라진다고 해요. 핏도 더 낮고. 그래서 너무 크게 입는 것보다는 조금 딱 맞거나 아니면 낑겨 입는 거를 추천을 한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S 사이즈로 해서 구매를 했고, 핑크색이랑 흰색을 고민하다가 저는 흰색으로 이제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구매를 했고요. 호야스토어에서 이제 입어볼 수 있어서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금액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금액 같이 적어드렸고요. 드디어 이제 옷을 구매한 뒤에 첫 개시를 했어요. 아직 베스트를 입기에는 부력이 조금 낮은 편이라서 슈트 팬츠만 입었고요. 확실히 슈트 팬츠를 입고서는 이제 타니까 몸이 좀 가볍더라고요. 예전에 이제 긴 슈트를 입었던 것보다는. 그리고 베스트를 좀 입고 싶으신 분들인데 초보자라면 보조부력제라고 있더라고요. 이렇게 거북이 등껍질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착용하고 입으셔도 상관없어요. 자, 초보자 팁을 말씀드리자면 래시가드보다는 슈트를 구입하는 거를 추천을 해드려요. 그 이유는 래시가드는 햇빛만 가려지기 때문에 슈트가 훨씬 더 이제 물에 이렇게 흡수도라든지 이런 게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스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뒤에 사시는 거를 추천해드려요. 저는 지금 원스타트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주행 연습을 해요. 그리고 서서 갈 수 있게끔 스키 서는 법을 지금 연습하고 있고요. 다음번에 방문하면 파워스키로 원스타트를 해보려고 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
제 영상이 초보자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네요.